네, 삽입 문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it is a common assumption. 그래서 it 가주어입니다. 흔한 가정이다. 대부분의 most vagrant는 여기 단어가 나와 있죠. 무리에서 떨어져 나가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무리에서 떨어져 나간 birds, 새들이 궁극적으로 죽을 운명이라는 것은 흔한 가정이다. 자, aside from the rare cases. 그래서 드문 경우를 제외하고선 그 드문 경우가 뭐냐면 그 무리에서 떨어져 나간 그 새의 개체들이 각각이 are able to reorientate. 그래서 다시 길을 찾아서 그들의 보통의 어떤 범위 안으로 return, 돌아가는 그런 드문 경우를 제외하고선 죽을 운명에 처해져 있는 것이 흔한 가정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읽었을 때 새가 무리에서 길을 잃어 그러면은 거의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된다라는 첫 번째 문장의 내용인 거고, 자, 그 다음 주어진 문장을 한번 읽어보시면 however를 아주 요긴하게 사용을 해야 되겠죠. 하지만 많은 line of evidence, 그래서 많은 증거들이 있습니다. To suggest, 뭐 하는? 시사하는. 자, that a vagrancy, 그래서 길을 잃는 것이 can on rare on cases, 그래서 아주 드문 경우에서 극적으로 alter the fate of population, 그 개체수의 fate, 그 운명을 alter, 뭐 한다. 그래서 바꾸는 경우가 있다라는 겁니다. 종 또는 심지어 큰 ecosystem, 어떤 생태계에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그래서 길 잃었어. 그게 사실 죽을 운명인데 지금 여기 문장서부터는 어떤 내용? 그 길 잃음이 오히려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 나올 때 이 문장을 넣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좀 더 이어서 해석을 해보면 저기 3번 문장도 읽어보시면 unimportant, 뭐하다? 그래서 길 잃어버림을 사실 크게 뭐 중요하지 않다라는 내용인 거고, 자, 그리고 쭉 이어가서 보면은 충분한 음식이 찾지 못해서, 그렇죠. 그래서 좀 살기 힘든 그 환경의 조건에 노출이 되어지고 and 그리고는 perish, 어떻게 된다? 죽게 된다라는 부정적 결과였으나 3번 문장, 그러니까 3번 보기 문장, 그러니까 5번 문장이죠. 자, 이렇게 봤을 때 infrequent, frequent는 종종, 자주라는 의미인데 infrequent니까 드문, 드문 경우임에도 불구하고 these events, 이러한 이벤트들이 can be extremely, 극도로 important, 뭐하다? 중요하대요. 갑자기 긍정적인 내용이 나왔죠? 자, 그 다음에 6번 문장도 보시면 the most, 가장 어떤 심오한 결과들, 그 길 잃음의 심오한 결과들이 relate, 관련이 있는데 어디에? establishment of new breeding sites. 그래서 새로운 어떤 번식지, 그리고 새로운 어떤 migration, 어떤 이주하는 그런 루트. 자, 그래서 긍정적인 내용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4번 문장, 4번 보기 문장도 긍정적인 이야기지만 3번 보기 문장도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부정적인 이야기를 한 그 문장 사이인 정답 3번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서 밑으로 좀 내릴게요. 정답 단서를 화살표로 좀 연결을 하자면, 자, 그래서 부정적인 그리고 부정적인 이야기 하는 게 역접을 이렇게 만나서, 역접을 만나서 그래서 긍정적인 이야기로 운명을 바꾼다라고 하니까 긍정적인 이야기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이 these라는 지시사가 드문 occasions를 지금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역접과 지시사가 바로 정답을 맞출 수 있는 정답을 답을 맞출 수 있는 어떤 실마리였습니다. 문제를 풀 수 있는 실마리였습니다. 됐죠? 이렇게 이제 풀어주시면 되고 이제 어법적인 거 조금 볼게요. 어법적인 거. 자, 여기서 이 가주어 that 진주어 구문에 대한 이야기를 앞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 명사절 안에 있는 지금 주어가 birds 복수여서 are이 들어갔고 이 주어와의 관계가 죽을 운명에 처해져 있는 건 수동이기 때문에 doomed 과거 분사 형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형용사절이 지금 들어가죠. where는 관계 부사, 그리고 뒤에 절이 완전절. 그래서 명사가 들어간 자리가 다 들어가 있는지 확인했죠. 완전합니다. 여기는 where를 그래서 in which로도 바꿔 쓸 수 있고 which를 쓰고 전치사 in을 문장 뒤로 보내줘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be able to는 뭐뭐 할 수 있다. 뒤에 to 부정사가 들어가면 되고 그 두 번째 동사가 return이 되겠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살펴보시고 자, 그 다음 내려가서 자, 여기 있는 4번 문장, 4번 문장에 this가 주어 is V2 주격 보어가 true입니다. 그래서 undoubtedly, 그래서 의심할 거 없이 분명하게 라는 의미와 같고요. 부사였습니다. 여기 주격 보어 true가 형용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들어가는데 대부분의 경우에 그리고 as가 뭐뭐 때문에라는 의미의 부사절 접속사입니다. 여기서 시작한 부사절은 여기 지금 perish에서 지금 끝나요. 그 중간에 또 절이 몇 개 나온 절이 나오는데 자, 여기서 부사절에 대한 주어는 outcome 그리고 부사절에 대한 동사는 is 그리고 부사절의 주격 보어는 명사절이 that부터 지금 들어가요. That부터. That부터 들어가서 여기 끝까지 지금 들어갑니다. 절이. 그래서 그 명사절에 관련된 내용이 주어가 individual, 그 개개인이 충분한 어떤 자원을 찾는 걸 실패하는 게 첫 번째 동사. 그렇죠? 명사절 안에 있는 첫 번째 동사. 두 번째가 노출되는 게 두 번째 동사. 그리고 세 번째가 죽게 된다라는 게 세 번째 동사입니다. 명사절에. 그래서 동사 자리를 잘 좀 확인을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중간에 to부정사도 나오고 수동태 과거 분사, 형용사구 수동태 exposed 과거 분사도 나오기 때문에. 해서 맨 끝에는 perish, 지금 일형식 자동사 perish, 그래서 will 조동사가 있기 때문에 동사 원형이 지금 들어가야 돼요.
To find는 지금 fail에 대한 목적어 자리에 명사 구가 들어갔고 그리고 exposed는 지금 동사 원형 be 보이죠? will 때문에 동사 원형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주격 보어는 주어, individual와 관계가 지금 수동이기 때문에 과거 분사가 지금 들어갔어요. 됐죠? 이렇게 지금 동사의 형태들을 잘 해석을 해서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5번 문장 이 despite은 in spite of 전치사에 대한 목적어로 명사 구가 들어갔고 infrequent가 형용사기 때문에 지금 주격 보어 자리에 being이라는 동사가 지금 being이라는 명사구가 지금 쓰였습니다. 자, 그래서 드문 경우일지라도 드물지라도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in spite를 although, though, even though, even if로 바꿔 쓸 수는 없고요. 자, 여기서 despite 대신에 in spite of랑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these event, 이러한 these가 앞에 언급됐던 이 rare occasions 복수를 받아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these로 복수 형태로 받아주셔야 되지 this가 들어가면 안 되고 s가 또 사라져서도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내려가서 when 이제 분사 구문이 들어갑니다. 부사절 접속사가 남겨져 있는 상태. 그래서 주어와의 관계, 이 these events가 보아짐을 당하는 거기 때문에 들어가기가 수동이라서 viewed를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over which 이하는 형용사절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over에 대한 전치사 목적어가 없다고 판단을 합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앞에 있는 이 time scale이라는 이 표현이 시간에 관련된 거라 where이 아니라 when으로도 바꿔 쓸 수가 있어요. over which를 when으로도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그 시간에서 보여졌을 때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생물학적이고 그리고 진화론적인 과정이 unfold 어떻게 되는 진행이 되는 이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over which를 쓰고 over를 여기 unfold 뒤로 보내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어법적인 내용 한번 살펴봤고요. 자, 그 다음에 주제로 바뀌어 나오는 이 기출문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소거를 할 건데 common, 공통된 어떤 믿음들, 그렇죠. 길을 잃은 것에 대한 결과, 길을 잃은 것에 대한 어떤 운명, 그 끝에 공통된 믿음들에 대해서 이야기가 끝난 것이 아니라 그 길의 잃음이 오히려 긍정적인 결과를 끼칠 수 있다라는 것이 필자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 그래서 틀렸고. 그 다음에 2번 필요성. Reevaluate. 그래서 다시 가치화시키는 것, 다시 여기는 것. 그래서 ecological. 그래서 생태계적, and 그리고 진화론적. 그래서 길 잃은 새들의 이런 생태계 진화론적 중요성을 다시 가치화시키는 것에 대한 필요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자, 해서 원인, 그 결과가 긍정적인 부분들이 있더라.
자, 그래서 정답 2번 골라주시면 되고 3번 devastating. 자, result of separation from the group. 그 그룹으로부터 separation, 벗어난 거, 떨어져 나가는 거, 분리된 것에 대한 악재적인 안 좋은 어떤 결과들에 대한 이야기만 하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탈락. 4번. 4번. 그렇죠. Dramatic changes. 그래서 아주 극적인 변화들. 사망률에 대한. 그렇죠. 뭐 때문에? 오리지널 그룹에서 벗어나는 것에 대한, 돌아오는 것에 대한 실패 때문에 발생하는 그런 어떤 사망률의 극적인 변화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극적인 변화. 그래서 사망률에 대한 조건에서 틀렸죠. 그 다음에 5번 예측이 안 되는 결과들. 좋은 이야기가 나올 것 같은가 한번 봤더니 그래서 이주하는 동에 대한, 그렇죠. 이주하는 동안 그 위치를 알지 못하는 것에서 landing함으로써 발생이 되는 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예기치 못한 결과들. 그래서 예기치 못한 결과들에서 답으로 볼 수도 있을 수도 있는데 지금 여기서는 그냥 자, 도착 landing에 관련된 이야기까지가 아니었죠. 그래서 탈락입니다. 그래서 정답 2번. 자, 그리고 중요한 표현이 나왔어야 돼요. ecological과 evolutionary 관점에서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어야 됩니다. 해서 탈락이고요. 그리고 일치불일치 문제 보시면 자, 흔한 어떤 가정들인데 vagrant birds가 get lost due to 뭐 때문에? 생물학적인 defect, 어떤 결함, 새의 결함이 있어서 길을 놓쳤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틀렸어요. 자, 그 다음 49번 요약문 보시면 자, 비록 it 그것이 뭐 할지라도, 드문 케이스일지라도, 희귀할지라도 자, vagrancy가 can play an important role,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디에서? 어떤 not only죠. Not only A but also B. 여기 but also B가 나옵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이야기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긍정적인 이야기. A에는 어떤 드문 경우에 관련된 내용이어서 평범한, 명백한, 그리고 평범한, 그리고 uncommon 흔하지 않은 괜찮죠? 그래서 3번 아니면 5번인데 여기 B에는 긍정적인 단어가 들어가야 되는데 mutation은 변종이라는 의미죠. 그래서 탈락입니다. 그래서 번성에 관련된 긍정적 이야기가 들어가서 정답 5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마지막 장문 독해 보러 갈게요.